고대 사람들은 인류의 역사를 황금시대, 은의 시대, 청동의 시대, 영웅들의 시대, 철의 시대로 분류하였습니다. 황금시대는 아무런 걱정도 노동도 슬픔도 없는 세계로 크로노스가 다스린 세계인데 판도라가 인생의 온갖 악이 들어있는 상자를 연 순간 이 시대는 갑자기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은의 시대는 올림포스의 신들이 지배한 시대로 인류는 모든 신성한 것들에 반발했던 시기이며 청동의 시대는 폭력이 난무한 본격적인 전쟁의 시대입니다. 영웅의 시대는 신과 인간의 결합으로 탄생한 영웅들의 시대이자 전쟁의 정점에 달했던 시대이며 철의 시대는 현재로 결국 전쟁의 파국을 맞이한 인간의 타락상에 절망한 신들이 떠난 절망과 불행의 시기입니다. 이후 그리스도교가 도래하면서 시대의 구분은 6단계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시대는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대홍수의 방주를 만든 노아까지이며 두 번째 시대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까지입니다. 세 번째 시대는 이스라엘의 왕 다윗까지이며 네 번째 시대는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바빌론에 끌려간 포로기까지입니다. 다섯 번째 시대는 그리스도가 강림하기까지이며 여섯 번째는 신의 은총이 비치는 영원한 구원의 시대입니다.